이게 바로 삼 단계입니다.
어.
처음엔 뭐 해야 한다고요?
인식.
인식. 내 몸이 심각한 상태라는 걸 인식해야 합니다. 자, 인식의 두 번째는 뭘까요?
인정.
인정이죠. 그래, 내가 어떠어떤 사건으로 이렇게 됐어. 나 이걸 인정하겠어. 어? 그 다음엔 뭐라고요? 삼 단계가?
수정.
수정. 수정. 그런데 인정은 했는데 수정하지 않아요. 나 인정하고 받아들였어. 근데 수정하지 않아요. 이것을 뭐라고 할까요? 배째라라고 하는 거예요.
배째.
어떡할 거냐? 배째라! 아, 어떡할 거냐? 나 이렇게 그냥 살아왔다.
이러고 살 거다.
어, 나 이렇게 살 거다. 나 그냥 맨날 전쟁터에서 살 거고, 나 그냥 맨날 그냥 범처럼 그냥 계속 뛰어다니다 나 어느 날 한, 한 번에 쇼크 살아 죽을 거다. 이게 그런 거고, 인정하지 않았는데 수정만 하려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기의 내적 외적인 모든 것들을, 환경이나 과거를 인정하지 않아요. 받아들이지도 않아요. 그리고 직면하지도 않아요. 그럼 계속 바꾸려고만 하는 거예요. 아. 오프라 윈프리라는 흑인 여성이 있죠. 그 사람은 매우 어, 안 좋은 조건에서 자랐지만 지금은 상당히 전 세계적으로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는 사람이 됐습니다. 오늘의 자기를 있게 한 게 무엇이냐고 사람들이 물었을 때 두 가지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는 독서다. 독서. 두 번째는 진실이다.
진실.
진실. 그렇지만 전 거기에 진실의 정의를 소개하고 마치고 싶습니다. 진실은 사실과 다르다. 사실은 일어난 사건이고 진실은 일어난 사건을 받아들이는 힘이다.
아.
나에게 어떤 사건이 일어났어요. 어떤 사고가 일어났어요. 그거를 받아들이면 이게 진실이 되고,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냥 사건만 될 뿐이죠. 사건과 사고를 많이 겪을수록 상당히 사연 많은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사건을 진실로 바꾸는 힘을 갖게 되면 이제는 그 사연이 자기의 소명이 되기도 하겠죠. 아, 우리는 이 얘기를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인식하면 좋겠고, 또 그걸 인정하면 좋겠고, 또 그 다음에 필요하면 우리의 내적 외적인 것들을 수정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가을의 시작인데 어, 가을처럼 좋은 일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